빠라바라바바바라바바바바 빠라바라바바바바. 여러분, 제 응원을 필요로 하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. 그곳이 어떤 곳인지 궁금해 궁금해. 여러분들 궁금하시죠? 그럼 저와 함께 가볼까요? 어머, 선생님! 아이들 웃음소리가 너무 듣기 좋아요. 어, 그런데 이 운동회가 특별한 운동회라고 들었거든요.
네.
근데 뭐가 특별한 거죠?
아, 이번 운동회는요, 그 청주시 상당구에 있는 작은 네 학교들이 모두 모여서 연합으로 체육대회를 하고 있는 거고요. 이 년 전부터 그 협의를 해서 이루어진 결과입니다.
아, 운동회는 자고로 함께 해야 너무 재밌는 거잖아요.
네.
아이들이 정말 좋아하겠는데요?
소규모 학교에서 느낄 수 없는 어떤 뭐 혼합팀을 구성을 해서 뭐 공동체 의식을 강화한다던가 아니면 협동심과 그다음에 구성원 의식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또한 교사와 학생들도 각각 학교는 다르지만 같은 추억을 쌓을 수 있다는 점에서 소중하고 귀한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.
와, 우승 축하해요! 와, 축하해요, 우승! 좋아요?
너무 좋아요.
얼만큼 좋아요? 너무 좋아요! 오늘 이렇게 아주 특별한 운동회를 열었는데 이렇게 다른 친구들하고 함께 해보니까 어때요?
아, 진짜 이제 곧 졸업인데 좋은 추억이 될 것 같고, 어, 그냥 좀 우리 학교가 적은 인원이잖아요. 그래서 적은 인원에선 이렇게 되게 시, 시끌벅적한 운동을 할 수 없는데 다 같이 모여가지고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음, 경기할 때는 경쟁하는 사이였지만 그래도 이렇게 함께한 다른 학교 친구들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 있어요?
어, 정말 정말 너무 수고했고 같이 게임도 해줘서 너무 고마워, 얘들아. 아,
<laughs> 우리 친구 재밌어요?
네, 아주 재밌어요.
얼마큼 재밌어요?
하늘만큼 땅만큼이요. 지금까지 했던 것 중에서 제일 재밌었습니다. 너무 고마워 얘들아. 또 만나자.
학교가 작다 보니까 원래 교류가 없었는데 새로운 친구들하고 교류를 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좋은 그래서 경험이어서 또 하면 좋겠습니다.
우리 친구들의 밝고 건강한 모습을 보면서 제가 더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 우리 친구들 앞으로도 씩씩하게 잘 지내고요. 작은 학교 운동회 내년에도 또 만나요.